자, 오늘 우리 전재영 고양시 선수 등록해갖고 요번에 아쉽게 아, 일탈했어요. 일탈. 일탈했지만, 양구샵 일탈했지만 아, 무한한 가능성이 있죠. 스물세 살. 아, 기가 막힙니다 정말. 네? 네, 기가 막혀요. 아주 잘 칩니다. 스물세 살 때 저 삼십이 점 못 쳤어요. 네. 나 스물세 살 때 삼십이 점 못 쳤어, 재영아.
그땐 삼십이 점 없지 않아요?
삼십이 점 없지, 그때는 선수들 다 삼십 점 칠 때지. 어, 근데 스물세 살 때는 그렇게 못 쳤다니까, 너처럼. 너처럼 당구 잘 쳤으면 난 벌써 저기 우주인이 돼, 돼 있었을걸? 스물세 살 때?
저보다 잘 치는 사람 많.
음. 자, 뭐 하나 가져왔을 텐데 뭘 가져왔어 오늘은?
아까 원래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아, 이 공을 어.
저는 두껍게 잘 못 치거든요. 이런 거.
크게 얘기해야 돼. 안 들리면 뺀지야.
아, 그래요? 저는 이런 거에서 두껍게 잘 못 쳐요. 초이스, 네, 초이스 자체가.
두껍게 못 친다고? 어, 초이스 자체가? 난 이유를 다 알 것 같은데.
네.
<clears throat> 일단 재영아, 공을 두껍게 친다고 해, 우리가. 그럼 두껍게 친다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게 어떤 것들이 있어야 될까?
밀림을 억제한다든지.
밀림을 억제해? 왜 억제해? 두껍게 치는데. 두껍게 쳐서 끌, 당점을 내리면 끌리는 거고 당점을 올리면 밀리는 건데 밀림을 왜 억제해?
음,
밀림을 억제하려고 들리, 드니까 재영이가 뭘 하는지 모르지. 밀림을 억제하려고 드니까 당점은 내리지 않고 당점을 올려놓고 힘으로 갖다가 때려버리면 오히려 더 밀리고, 아니면 밀리기 싫으니까 뭘 해? 스트로크를 팔로우를 안 하고 뭘 하는 거야? 손목으로 획 비틀어 치니까 큐미쓰 세 번 하고 맛이 가갖고 당구 치는 자세도 다 흐트러지고. 아니야?
맞아요.
아니야, 기야.
맞아요.
너 당구 치는 모습에서 다 나와. 네가 당구를 얼마큼 열심히 치고 있는지, 아니면 당구가 재밌어서 치고 있는지, 진짜 가슴에서 뿔딱지 나갖고 승질 나갖고 당구를 치고 있는지 다 나와, 네 행동에. 그 정도는 내가 읽는다. 큐미쓰 첫 번째야. 아유, 그냥 내가 조금 이렇게 쳤으니까 이렇게 됐겠지. 두 번째는 어? 나 당구 치다가 야슬이 땅땅땅 두들기면서 초크칠도 늦게 해갖고 막 이렇게 나가면서 어, 이거 왜 이러지? 이러면서 뭐가 잘못된 거지? 알 수가 없어. 세 번째는 에휴 정말 속에서 욕했지 너?
<laughs> 욕은 안 했어요.
욕은 안 했어? 욕은 안 했어? 했을 것 같은데 안 했어? 진짜 안 했어?
네.
그 뒤로 네가 페이스를 다 잃었어, 당구에. 아닌가? 집중력도 다 떨어지고.
그런 당구를 치면 안 돼. 그런 멘탈을 치면 안 돼, 지금. 어. 물론 나이가 이렇게 어려서 경험도 별로 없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마음, 멘탈이라는 거는 자꾸 그 경험 속에서 네가 갇혀나가야 될 거는 맞아. 지금 나이 때 내가 너무 많은 멘탈을 바라고 싶지는 않아. 하지만 너는 플레이를 계속 할 거고 당구를 계속 칠 사람이라고 난 생각이 들어. 아닌가?
맞아요.
그럼 그런 거부터 시작을 해야 돼. 근데 문제는 네가 큐미스 낸 거 중에 오늘 이 맥락이 네, 네 스스로가 이 공을 어려워할 수밖에 없어. 큐미스는 왜 날까?
회전을 너무 많이 줬거나
회전을 너무 많이 줬거나. 그러면 네가 얘기해봐. 어.
브릿지가 문제가 있었다던가
브릿지 문제. 그 다음에 또
뭐 원래 치려던 데를 못 쳤다든가.
음. 자, 큐미스 나는 거는 첫 번째가 네가 초크칠을 했음에도 큐미스가 나. 그러면 뭐 여기에 침 발라놨거나 <laughs> 뭐 아니면 예를 들어 이런 부분을 찾, 찾을 수, 찾는 사람들도 솔직히 있어. 내 큐 팁에 문제가 있나, 뭐 여러 가지 모양의 팀, 팀 모양의 문제가 있나 여러 가지 먼저 찾는 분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재영이 너한테 문제 있는 건 뭐냐면 팔로우가 안 돼, 두껍게 칠 때. 그리고 너 세 번 다 큐를 다 비틀었어.
네.
브릿지 다 떨어졌어. 요 세 가지야. 네 큐미스의 원인은 회전을 네가 많이 줘서 공을 치는데 네가 설마 눈으로 보는데 이거 비껴나가서 치겠니? 절대 아니야. 회전을 맥시멈을 준다 그래도 비껴나가서 안 치게 돼 있어. 세 가지가 뭐라 했지 내 지금?
브릿지 떨어졌고 큐 비틀었고 팔로우가 안 됐고.
응. 응. 그렇지. 그럼 팔로우라는 건 뭐야 결국엔? 이런 공이 그래서 어려운 거야. 너 이거 두껍게 치는데 자꾸 얇게 맞지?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아예 두꺼우면 조절을 못하지. 그러면 둘 중 하나야.
네, 조절, 조절이 안 돼요.
밀리거나 끌리거나, 그지? 조절이 안 되지. 그러면 이 공이라는 걸 두께를 네가 두껍게 잘 칠 때 조절을 하려고 들면 일단은 큐미스도 안 내려면 백스윙에서 오면 임팩이 맞고 암만 빨리 쳐도 이게 직진으로 가는 게 더 좋아? 아니면 비, 여기서 임팩 순간에 비틀어지는 게 좋아?
직진으로 가요.
직진으로 가야만 네 당점 준 대로 해가지고 공이 끌릴 수도 있고 밀릴 수도 있는 거야. 그게 확률적으로 훨씬 더 높은, 어? 질적으로 좋은 스트로크를 사용을 해야만 이런 것들이 없어진다라는 거야. 나는 뭐 이런 걸 어떻게 알아서 했겠니? 나도 수도 없는 큐미스를 내고 수도 없는 경험을 하면서 내가 느낀 거를 너한테 얘기해 주는 거야. 그지? 그러면 두껍게 쳐봐. 자, 이제 재고 한번 쳐보자. 어. 공을 치는 데 있어갖고 네가 몸을 움직이지 말고 브릿지 꽉 쥐고 있어. 이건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그지? 응. 당점했어? 두껍게 칠 거지? 자, 여기 몸을 움직이지 말고 여기도 가만히 엘보 하박으로만 밀어봐봐. 쭉.
<laughs> 그냥, 그냥 해결되는 문제인데? 지금 님 모양 마음에 안 들어? 이 모양?
근데 저는 완전 두껍게 올라간 건데
야, 공 여기 오면 포지션 플레이 완벽한 건데 뭘 완전 두껍게야. 아니, 일목적구를 여기다 갖다 놓고 키스 빼고 내가 수구의 진행을 그냥 잘 보냈는데 왜 무슨 뭘 얼마나 하려고 와, 어떻게 두껍게 쳐? 더 이상. 더 이상 어떻게 두껍게 쳐?
그 아까 저랑 게임 치실 때 치신 배치 있잖아요.
음.
완전 두껍게.
그 내가 기억해? 네가 기억해? 내가 다 기억해? 나 머리 안 좋아 이제 나이 들어서. 아이큐가 딸린다고 재영아. 어? 그럼 완전 두껍게 하면 뭐가 있어야 돼? 네 공이 갈라 그러면. 수구가 아주 일목적구에 아주 두꺼운 두께로 맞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수구의 진행이 빨라지나 느려지나?
느려져요.
그럼 배팅이 있어야 되는데 네가 자꾸 배팅 내려고 하면 큐를 비틀거나 딱 때리거나 이러는데 어떻게 공을 네 맘대로 네 당점 준 대로 컨트롤이 돼? 잘 안 되지.
네.
그 부분이 먼저라는 거야 일단. 그걸 해놓고 더 두껍게 쳐. 그래놓고 더 두꺼움에 따라서 우리가 네가 스트로크를 한 다음에 임팩, 큐 스피드를 얼마큼 줄 거냐에 따라서 당점이 정해지는 거야. 어? 아주 두껍게 치고 부드럽게 치려고 그러면 당점 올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죠.
내리는데 네가 힘을 꽝 끊어버리면 어떻게 돼? 뒤로 공이 끌려갖고 제껴져서 짧아지겠지.
네.
그 생각도 해보고 한번 해봐 다시. 그럼 두껍게. 그러려면 큐 스피드가 얼마나 빨라야 돼? 근데 좋은 스트로크를 가지려면 네가 몸을 움직여서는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지?
네.
응. 어. 봐. 너는 회전을 많이 줘서 큐미쓰 난다 그러는데 네가 회전을 이거 이렇게 두꺼운데 회전을 많이 줬으면 과연 이렇게 공이 가겠어? 스핀볼이 걸리겠지? 그렇지 않나?
네.
근데 스핀볼이 형태가 하나도 안 돼. 네가 지금 치고 있는 형태는. 그러면 어떤 결론을 낼 수 있어? 두께도 두껍게 못 치고 일단 두께 자체를 못 치잖아 네가.
네.
맞잖아. 그러면 두께를 아주 두껍게 치는 연습을 해야지. 아주 두껍게 치고 회전도 더 주면서 어떻게 해야 돼? 그래야 스핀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더 두껍게 내가 한번 쳐볼게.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네.
그래야 스핀이 많이 먹지. 그지? 근데 내가 이 천천히 쳤더니 안 와. 봐봐. 근데 굳이 이거를 이공 배열에서 따져보, 따져보면 그걸, 이거를 굳이 이렇게 두껍게 칠 이유가 있나?
없어요.
없어. 그럼 네가 공 논 배열에서는 이거를 굳이 이렇게 두껍게 칠 이유가 아무것도 없단 얘기야. 근데 굳이 칠라 그러면 이 두껍게 해갖고 칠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아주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당점이 이렇게 안 내려가고 더 올라간다고. 팔로우가 돼야 되면. 음, 좀 올라가서 이렇게 해야 어떻게 돼?
음, 나와요.
힘이 나와 안 나와? 이거는 큐 스피드지. 그거는 네가 구조적으로 스트로크를 팔로우 샷 기준에 백스윙서부터 피니시까지 갈 때까지 어느 속도 큐 스피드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상태에서 재영이 네가 치는 거는 더 두껍고 더 스피드를 더 낼라 그러면 브릿지 흐트러져, 손목 놀아서, 어? 힘 뺀다고 하는데 임팩 때 힘 빼고 아니면 힘 주고 이렇게 되는 거야. 완벽하게 두껍게 쳐봐. 그럼 한번 쳐봐. 계속 그렇게 두껍게 치면서 일단은 네 스피드를 자꾸 늘려나가야 돼. 큐 스피드를. 그렇지. 그래. 응. 이러면서 더 빨라져야지. 지금 큐미스는 아니 안, 너 죽어도 안 나. 브릿지 꼭 붙들고 있고, 어? 큐만 앞으로 나가면 어지간해서 큐미스가 안 나. 응. 네 스스로 내고 있는 거야, 큐미스를. 그럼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그지?
네.
응. 당점 내려야 될 것 같지, 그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응. 응. 큐를 풀면 안 돼, 손을. 너 손 풀지?
네, 좀 풀어요.
어, 풀지? 큐를 풀, 풀면 어떻게 해? 왜 큐를 왜 풀어? 어느, 어디 가서 풀어야 돼? 응? 이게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이 방송 화면 속에서는 네가 큐를 푸는지 안 푸는지 몰라.
네, 그렇죠.
응. 근데 나는 여기서 네가 치는 리듬을 보고 소리를 듣고, 그지? 팔의 모양도 보고, 임팩 순간에 손을 놓고 가. 왜 놓고 가? 그러니까 공이 분리가 딱 먼저 되는 게 아니라 중간에 휘청해서 밀리잖아. 큐 스피드를 못 낸다라는 거야. 어? 바로 분리가 돼. 그렇게 되면. 중간에 공, 흰 공이 노란 공하고 살짝 밀림이 생기거나 이러질 않아. 응. 놔버리면 밀려. 다시. 붙들고 가, 붙들고. 응. 여기 가서 놓고 큐를 잡고는 상관이 없어. 피니시에 가서. 임팩 순간에 손을 놓고 잡고는 안 돼. 그거는. 네가 앞으로 당구 칠라 그러면. 응. 몸 움직이지 말고 그냥 큐를 놓지 마. 쭉 들어가. 그 모양 이렇게 나와야지. 한 밀렸어 안 밀렸어 지금?
안 밀려.
밀리라고 친 게 아니잖아 지금 네가. 이렇게 가야지 이런 모양으로. 휘더라도 아주 조금 휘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지? 그럼 지금 줘봐. 음. 가서 연습을 할 때 이런 공을 세워놓고, 어? 줘봐.
연습을 해. 요런 공을 세워놓고 엄청 두꺼워야 돼. 그지?
뒤돌리기.
응, 저 사이로 노란 공을 키스를 빼는 거야.
네.
그리고 뒤돌려치기를 치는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걸 강하게 치려고 그러지 마. 응, 이런 공을 가서 연습해. 어. 몸 쓰지 말고 큐는 앞으로 가고 임팩트에 손 놓지 말고. 어. 어, 키스 나지, 그지? 이제 몰라. 이 두께가 얼마큼 쳐야 키스 나는 빼는지도 몰라, 너는 지금. 어? 그 스트로크 어떻게 했어? 지금 또 났지?
네.
공 밀, 이게 되겠니? 힘이 나오겠어? 임팩 순간에 딱 나, 내, 내려놓으면? 힘이 나오냐고. 안 나와. 어? 그 두껍게 치고 싶은데 뭐 두껍게도 못 치는데 뭐 보니까. 지금 너무 두껍지? 마음이, 어? 의식이 되니까. 두께부터 쳐놓고 시작해. 키스 빼고. 이렇게 봐봐. 그러면 먼저 두께를 설정한다 그랬지. 그럼 요 라인이잖아. 그지? 요렇게. 그지? 나도 한 번에 될 자신은 없어. 그냥 쳐보는 거야. 자, 그 두께를 설정하고 내가 스트로크를 곱게 브릿지 안 떼고 일자로 피니시까지 가겠다라는 생각하에 스피드를 정해놓고 당점하고 회전을 네가 찾아보는 거야. 계속 치면서. 어? 그럼 자, 빠르게 치려고 그러지 말고 그립만 딱 쥐고 피니시에 가서 한다고 생각해. 임팩 순간에 손 놓고 잡고 말고 그냥 이렇게 천천히씩 쳐봐. 그냥 천천히 백스윙서부터 그냥 이렇게 두께서부터 봐봐. 지금 어떻게 됐어?
좀
키스는 뺐지만 뭐가, 뭐가 안 됐어?
힘.
힘도 안 되고 공 힘 당연히 안 갔겠지. 그지?
네.
그리고 키스가 났어. 키스가. 키스가 왜 났어? 이렇게 두껍게 치면서. 내 공이 분리가 빨리 안 됐기 때문에 키스 났지. 그럼 나도 은근히 공이 어떻게 된 거야? 부드럽게 팔로우 샷이 진행이 된 게 아니야 지금. 그럼 또 쳐. 이렇게 놓고 두께 보고 뭐하고 당점 맞추고 또 쳐. 어. 자, 이제 조금 키스 빠지고 어, 오네. 그지?
네.
그럼 자꾸 이런 공 배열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왜 연습을 하려냐면 네 마음이 편해져야 자신감이 생겨. 당구를 앞으로 칠 때. 어? 이런 공이라든지 아니면 어려우면 공 한 두 개 이렇게 해놓고 요런 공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요건 그나마 좀 쉽지. 그지? 왜? 입사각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니까. 그지? 이렇게 돼 있으면 당연히 못 치지, 이거는 두껍게는. 그럼 요렇게 해놓고 자꾸 이 찾아가 스트로크도 하고 두께를 먼저 찾고 스트로크 그냥 부드럽게 앞으로 그냥 이렇게 보내는 훈련부터 그냥 딱 하고 몸을 떼. 어? 스트로크를 앞으로 해놓고 나서 이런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이런 거 치려고 그러면 왜 두께를 내가 치려고 그러면 아까도 이런 공들 있잖아. 이런 공들 내가 하나 쳤었잖아. 이렇게.
네, 밀어서.
그지? 어차피 노란 공은 여기 맞아서 나가잖아. 그럼 이건 밀려서 내가 여기까지만 가면 되는데 이거를 밀려고 하기 때문에 엄청난 강한 파워를 내려 그래 사람들이. 파워 내다 보면 뭐가 흐트러진다? 브릿지 흐트러져. 강하게 치려는 마음 때문에 팔로우가 안 되고 비틀거나 임팩 맞을 때 딱 끊어치거나 공 안 밀리지 어떤 때는.
네.
부담되니까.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첫 번째 공을 연습하면서 두 번째도 그냥 두께를 먼저 딱 설정을 해놓고 어? 그거에 맞게끔 스피드에 맞게끔 그냥 딱 당점을 설정해서 앞으로 부드럽게 앞으로 보내놓고 이제 일어나는 거야 몸을. 어? 다 마찬가지야 이런 게. 이렇게 있으면 뭐 되돌아오겠죠. 그럼 여기 부분을 가야 되잖아. 그지? 이렇게 밀려서 bounding이 될 수도 있겠지만 강하게 치려고 그러지 말고 그 두께부터 설정을 하고 스트로크를 내가 앞으로 보낸다 생각을 하고 그냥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치는 거야. 그럼 바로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가게 되고 브릿지 안 떨어지고 그러면 두께도 잘 쳐, 스트로크도 좋아져. 두껍게 치는 게 부담이 없어지잖아 당구가. 그런 당구를 쳐야 돼. 그런 당구를. 어? 근데 세 가지 먼저 해야 돼 지금. 아까 얘기한 게 뭐지?
브릿지 떼는 거랑
그렇지. 브릿지 떼는 거, 비트는 거, 그 다음에 팔로우가 안 되는 거.
비트는 거, 팔로우가 안 돼요.
요 세 가지를 먼저 기본적인 걸 하다 보면 이런 공이 자신감이 생길 거야. 그리고 하나 덧붙이자면 뭐였어? 손 놓지 마, 임팩 때.
아, 네.
피니시까지 찔러버려, 큐를. 그대로 있는 대로. 오케이?
네.
기억됐나?
네.
화이팅! 수고하셨네.
네.
음.